안녕하세요. 리딩 코리안입니다. 오늘 소개할 단어는 취업절벽, 고용절벽, 인구절벽, 소비절벽입니다. 먼저 절벽에 대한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절벽은 바위를 깎아 세운 것처럼 아주 높이 솟아있는 험한 낭떠러지를 말합니다. 절벽의 모양처럼 어떤 현상이 급격히 떨어진 것을 의미합니다. 절벽이 붙는 단어로는 취업절벽, 고용절벽, 인구절벽, 소비절벽 등이 있습니다. 취업절벽은 취업난으로 인해 취업이 쉽지 않은 현상을 말합니다. 고용절벽은 경기 침체, 정년의 연장, 임금 인상 등으로 인해 기업의 고용이 크게 줄어드는 현상을 말합니다. 인구절벽은 저출산으로 인해 생산적인 활동이 가능한 인구가 급격하게 줄어드는 현상을 말합니다. 소비절벽은 경기 불황 및 코로나로 인하여 소비 심리가 위축되어 소비가 크게 줄어드는 현상을 말합니다. 그럼 오늘의 대화를 들어볼까요?
요즘 취업 활동은 어떻게 돼가?
취업 절벽이라 그런지 일자리 구하기가 어려워.
맞아. 요즘 취업난이 심각하지. 그래도 잘 되길 빌게.
지금까지 리딩 코리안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동영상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